안녕하세요. 행복홈즈티비 조윤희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부평역과 백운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핫한 재개발 구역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신촌구역에 나와봤습니다. 함께 둘러볼 건데 임장하는 느낌으로 같이 둘러보실게요. 신촌구역은 작년 이십삼 년이죠. 이십삼 년도 구월 달에 사업시행인가 승인이 떨어졌고요. 그리고 얼마 전 감정평가가 완료돼서 조합원들한테 다 고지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의 단계는 바로 분양신청인데요. 사월 중순부터 조합원분들이 분양신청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신촌구역의 총 세대수는 이천삼백삼십칠 세대입니다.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사십 층까지 올라간다고 하는데 확실히 부평역, 백운역, 역세권에 위치한 구역이라서 용적률이 높게 형성이 된 것 같아요. 건설사는 디엘이엔씨와 그리고 롯데 건설이 컨소시엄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평형은 삼십구 타입부터 백이 타입까지 배정될 예정입니다. 어, 임대로는 삼십구 전체 다 임대로 빠질 예정이고 조합원분들은 오십구 타입부터 그 다음에 백이 타입까지 분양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신촌구역의 첫 번째 장점은 저는 역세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백운역과 부평역이 단지 내 인접하고 있어서 도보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진 호재는 지티엑스 B 노선인데요. 여의도까지 단 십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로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좋은 가격대로 거주하시면서 편리하게 빠르게 이동하실 수 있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신촌구역의 두 번째 장점은 바로 좋은 학군이라는 건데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단지에서 오 분 이내로 가능하기 때문에 좋은 교육 환경을 갖출 수 있는 단지라는 점입니다. 신촌구역의 세 번째 장점은 바로 공세권인데요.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바로 부평공원입니다. 인천 송도에는 센트럴파크, 청라에는 호수공원이 있다면 우리 부평에는 부평공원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부평공원을 도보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단지가 바로 신촌구역입니다. 나중에 신촌구역에 입주를 하게 되면 정말 가족들과 주말마다 나들이 삼아 또 산책 겸 이렇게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이 부분도 세 번째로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촌구역의 네 번째 장점은 바로 캠프마켓 부지 활용 방안인데요. 저희 신촌구역 바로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적인 요소입니다. 어, 무엇이 들어오느냐? 공원은 물론이고 그리고 인천 제이 의료원과 그리고 인천 최대 식물원까지 들어온다고 합니다. 어린 자녀를 둔 세대라면 인천 최대 식물원이 들어오기 때문에 정말 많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도보권으로 남녀노소 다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들어온다고 하니 이 부분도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촌구역의 마지막 장점은 재개발 진행 속도에 비해 저렴한 투자 금액으로 진입하실 수 있다는 점인데요. 지금은 현재 일억 원 중반대 실투자 금액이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앞으로 분양 신청을 하고 관리처분 승인까지 난다면 더 높은 금액으로 진입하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 안정적인 단계이고 적은 투자 금액이 들어갈 수 있는 마지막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날이 좋은 날 좋은 구역을 소개시켜드려서 정말 기분이 좋은데요. 신촌구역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행복아이파크 부동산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정보와 매물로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재개발 구역도 문의 언제나 주셔도 좋아요. 그러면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